내 인생에서 가장 뜨겁고 달콤했던 순간이 웃기게도 내가 파멸로 걸어가는 순간이었습니다. 당신은 배신당해 본 적 있나요? 아, 물론이죠. 누구나 한 번쯤은요. 하지만 제 배신은 좀 달랐습니다. 그건 칼처럼 날카롭게 들어왔다가 천천히, 아주 천천히 비틀어졌거든요. 사랑이 나를 살게 한 게 아니에요. 배신이 나를 깨웠습니다. 그리고 그 배신의 이름은 윤미였습니다. 윤미, 그 이름을 입 밖으로 꺼낸 순간 내 인생은 이미 끝나 있었죠. 그녀는 내 친구의 아내였습니다. 친구라고 했지만 사실 그는 내 친구가 아니었어요. 그냥 나보다 잘 나간 놈이었죠. 대학 동기였어요. 이름은 강민혁, 키 185에 재벌 3세, 외제차 몰고 다니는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완벽한 놈이었죠. 그리고 나는 중소기업 과장, 월급 300, 낡은 소나타 타고 다니는 항상 그의 그늘에서 웃는 척하며 살았습니다. 와, 민혁아, 대단하다. 역시 넌 다르네. 속으론 이를 갈면서요. 그날도 그랬어요. 강남 어느 고깃집 회식 자리였습니다. 민혁이 소주잔을 들고 말했죠. 야, 선우야, 우리 윤미 요즘 우울하대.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한가 봐. 시간 되면 좀 신경 써줘라. 응? 그 순간 내 심장이 멎은 줄 알았습니다. 신경 써달라고?
사흘 뒤 윤미에게서 카카오톡이 왔습니다.
선우 씨, 혹시 시간 되세요? 커피 한 잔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
커피 한 잔. 그냥 커피 한 잔이었어요. 근데 그게 말이죠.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렸습니다. 다음 날 오후 3시, 강남역 근처 스타벅스였습니다. 그녀가 들어왔어요. 검은색 롱커트에 베이지색 니트. 머리는 한쪽으로 넘겼고 화장은 거의 안 한 듯 했죠. 근데 그게 더 예뻤습니다. 눈 밑엔 다크서클, 손끝은 약간 떨리고 있었고 목소리는 힘없이 갈라져 있었어요.
와줘서 고마워요.
우린 1시간 정도 얘기를 나눴습니다. 날씨, 일상, 시시콜콜한 것들. 근데 그 공기가 이상했어요. 뭔가 긴장되고 뭔가 불편하고. 근데 동시에 너무 떨렸습니다.
그녀가 갑자기 아메리카노 잔을 꽉 쥐며 말했어요.
저 요즘 너무 외로워요.
그 한마디가 내 이성의 마지막 줄을 끊었습니다.
그날 밤 우린 서초동 어느 모텔에 갔습니다. 말이 필요 없었어요. 그냥 서로가 서로를 원했습니다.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그녀가 내 셔츠를 붙잡았어요. 숨소리가 거칠어졌죠. 입술이 먼저 닿았습니다. 첫 키스는 격했어요. 이가 부딪힐 정도로 거칠었죠. 그녀의 손이 내 등을 긁어내렸습니다. 손톱 자국이 남을 정도로 강하게. 내 손은 그녀의 니트 안으로 들어갔고 그녀는 작게 신음했어요. 우린 침대까지 가지도 못했습니다. 복도 벽에 그녀를 밀어붙였고 그녀는 내 목을 껴안았죠. 코트가 벗겨졌고 니트가 올라갔고 청바지가 내려갔습니다. 스프링이 삐걱거렸어요. 한 시간 내내. 그녀는 내 가슴팍에 얼굴을 묻고 펑펑 울었습니다.
나 이러면 안 되는데. 근데 왜 이렇게 좋은 거야?
나도 알고 있었어요. 이건 잘못된 거라는 걸. 하지만 잘못이 이렇게 달콤할 줄은 몰랐습니다. 우린 새벽 4시까지 세 번을 더 했어요. 두 번째는 샤워실에서였고 세 번째는 그녀가 위에서 움직였죠. 그녀의 허리가 물결치듯 흔들렸고 긴 머리카락이 내 얼굴을 간지렸습니다.
선우 씨, 나.
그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내 이름을 부를 때마다 난 더 깊이 빠져들었습니다. 그날 밤 우린 23통의 카톡을 주고받았어요.
또 보고 싶어.
나도.
내일은?
내일도. 우린 매일 만났습니다. 월요일엔 역삼동 모텔, 화요일엔 강남역 찜질방, 수요일엔 내 오피스텔. 낮엔 아무 일 없는 척, 밤엔 서로의 심장으로 살았죠. 석 달이 흘렀습니다. 우린 깊이 빠져들었고 민혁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죠. 아니, 정말로 몰랐을까요?
그만해. 둘 다 그만해. 둘 다 똑같아. 다 내 잘못이야, 다.
윤미가 주저앉았습니다. 바닥에서 흐느꼈죠. 민혁이 그녀를 쳐다봤습니다. 피 흘리는 얼굴로. 넌 뭐였어? 내가 뭐였냐고!
그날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.
그날은 목요일 오후 2시였습니다. 회사에서 기획서 작성하고 있었는데 민혁에게서 전화가 왔어요. 처음엔 안 받았습니다. 왠지 불길했거든요. 근데 계속 걸려왔어요. 5번, 6번, 7번. 결국 받았죠. 너 지금 어디야? 목소리가 이상했어요. 평소와 달랐습니다. 회사. 왜? 야, 이 개새끼야! 너 내 아내 건드렸지? 세상이 멈췄습니다. 뭐라고 대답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. 그냥 전화를 끊었습니다. 30분 뒤 회사 사무실 문이 쾅 하고 열렸어요. 민혁이 서 있었습니다. 얼굴은 새빨갛고 주먹은 불끈 쥐어져 있었죠. 야, 이 씨발놈아! 첫 주먹이 날아왔습니다. 턱을 강하게 맞았어요. 입안에서 피맛이 났죠. 이가 흔들렸습니다. 난 뒤로 넘어졌고 책상에 머리를 부딪혔어요. 민혁이 내 멱살을 잡았습니다. 내가 널 묻었는데, 내가 부탁까지 했는데. 그가 내 얼굴을 두 번 더 때렸어요. 코에서 피가 터졌고 광대뼈가 쩡 하고 울렸습니다. 난 발버둥 쳤죠. 그의 배를 강하게 밀었고 둘은 바닥에서 뒹굴었어요. 내가 위로 올라갔습니다. 주먹을 내리쳤죠. 한 번, 두 번, 세 번. 그의 코에서도 피가 터졌어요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난 울면서 때렸습니다. 민혁도 울고 있었어요. 왜 하필 너야? 왜? 우린 둘 다 피투성이가 됐습니다. 책상이 넘어갔고 서류가 날아갔고 모니터가 바닥에 떨어졌죠. 그때였어요. 문이 열렸습니다. 윤미가 서 있었어요. 창백한 얼굴로.
그 후로 윤미는 사라졌습니다. 카톡 차단, 전화 안 받음. 집엔 아무도 없었죠. 한 달이 지났습니다. 두 달이 지났습니다. 석 달. 나는 미쳐갔어요. 매일 밤 소주 두 병씩 마셨습니다. 혼자 그녀의 이름을 불렀죠. 윤미야, 제발 한 번만, 한 번만 나타나줘. 아무도 없는 원룸에서 나는 무릎 꿇고 빌었습니다.
회사는 그만뒀어요. 친구들도 다 끊었죠. 그냥 매일 술 마시고 잠들고 깨면 또 마시고. 6달째 되던 날 내 몸무게는 15kg이 빠져 있었습니다. 1년이 흘렀습니다. 1년하고 사흘째 되던 날 민혁의 부고 문자가 왔어요. 강민혁 씨 별세, 교통사고, 영결식은. 손이 떨렸습니다.
영동대로 고속도로 트럭과 정면 충돌, 즉사였다고 했어요. 나는 장례식장에 갔습니다. 조문객이 100명도 넘었어요. 재벌가 장례식이었으니까요. 영정사진 속 민혁은 웃고 있었어요. 생전 그대로 완벽한 미소로. 그리고 그 옆에 그녀가 있었습니다. 윤미. 검은 상복을 입은 그녀는 1년 전보다 더 예뻐져 있었어요. 눈물은 없었습니다. 표정도 없었죠. 그저 텅 빈 얼굴로 조문객들에게 고개만 숙이고 있을 뿐. 나는 천천히 다가갔어요. 그녀 앞에 섰죠. 윤미. 그녀가 고개를 들었습니다.
오셨군요, 선우 씨.
그 목소리가 너무 낯설었습니다. 차갑고 딱딱하고 아무 감정도 없었어요. 저기, 나 나중에 시간 좀.
신라호텔 커피숍, 오후 6시.
그녀가 끈 듯이 말했습니다. 그리고 다시 고개를 숙였죠.
오후 6시 신라호텔 로비 카페. 윤미가 먼저 와 있었어요. 창가 자리에 앉아서 아메리카노를 마시고 있었죠. 나는 맞은편에 앉았습니다. 5분 정도 침묵이 흘렀어요. 그 사고 이상하지 않아? 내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.
뭐가요?
타이밍이 너무 완벽해. 고속도로 CCTV도 안 찍히는 구간이었다며. 브레이크 흔적도 없었다고 하더라. 네가 한 거야?
윤미가 아메리카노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. 그리고 천천히 내려놓았죠. 그게 중요해요?
뭐?
당신도 알잖아요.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.
그녀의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어요.
날 때렸어요. 매일 밤 술 먹고 와서 나를 짓밟았죠. 어?
당신이 모르는 게 많아요, 선우 씨.
윤미가 소매를 걷어 올렸습니다. 팔뚝에 담배 자국이 7개 있었어요. 손목엔 오래된 칼자국도 보였죠.
이거 전부 그 사람이 한 거예요. 결혼한 지 2년 동안.
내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.
당신한테 갔을 때 처음으로 숨 쉴 수 있었어요. 처음으로 살아있다는 걸 느꼈죠.
그녀의 눈에서 눈물 한 방울이 떨어졌어요.
근데 당신도 날 버렸잖아요. 그 사람이 알았을 때 당신 도망갔잖아요.
나도 무서웠어.
그래서 혼자 남겨졌죠. 남자 둘 사이에서.
윤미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.
그래서 결정했어요. 이젠 내 차례라고.
뭐?
브레이크 오일 빼는 거 생각보다 쉬워요. 유튜브에 다 나와 있더라고요.
그녀가 차갑게 웃었습니다.
고속도로 100km로 달리다가 브레이크 안 밟히면 어떻게 될까요? 궁금하지 않으세요?
소름이 쫙 돋았습니다. 넌 미쳤어.
미쳤죠. 당신들이 만든 거예요.
윤미가 가방을 들었습니다.
그날 밤 나는 차를 몰고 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. 올림픽대로였어요. 시속 90km. 갑자기 앞차가 북정보했습니다. 나는 브레이크를 밟았어요. 근데 안 밟혔습니다. 아씨, 다시 밟았어요. 끝까지 밟았죠. 안 밟혔습니다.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! 차는 계속 달렸습니다. 100km, 110km, 120. 앞에 갓길 펜스가 보였어요. 나는 핸들을 꺾었습니다. 왼쪽으로, 오른쪽으로 차가 회전했어요. 한 바퀴, 두 바퀴, 펜스를 들이받았습니다. 쾅! 에어백이 터졌어요. 머리가 부딪혔죠. 차가 절벽 아래로 떨어졌습니다. 10m, 20m, 의식이 끊겼습니다.
눈을 떴을 때 천장이 하얗더군요. 병원이었어요. 중환자실. 의사가 말했습니다. 정말 운이 좋으셨어요. 나뭇가지들이 충격을 완화시켜 줬습니다. 근데요?
왼쪽 다리를 절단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일주일 뒤 나는 한쪽 다리 없이 깨어났어요. 휠체어에 앉아서 창밖을 보고 있었죠. 그때 간호사가 들어왔습니다. 환자분, 이거 편지 왔어요. 흰 봉투였어요. 보내는 사람 이름은 없었죠. 뜯어봤습니다. 편지지 하나가 들어있었어요. 필체는 윤미의 것이었습니다. 미안해요, 선우 씨. 근데 안 미안해요. 당신도 벌을 받아야 했으니까요. 나는 이제 떠납니다. 어디론가. 아마 다시 못 볼 거예요. 아니, 만나지 맙시다. 우린 서로를 너무 많이 망쳤어요. 손이 떨렸습니다.
한 달이 지났습니다. 재활치료를 받고 있었어요. 의족을 배우는 중이었죠. 어느 날 형사 두 명이 병실로 찾아왔습니다. 선우 씨, 윤미 씨 아세요? 네, 아는데요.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. 사흘 전에. 세상이 또 한 번 무너졌습니다. 유서가 있었어요. 당신 이름도 나오더군요. 형사가 유서 사본을 보여줬습니다. 내가 사랑한 남자가 둘 있었다. 한 명은 나를 때렸고 또 한 명은 나를 버렸다. 그래서 나는 둘 다 버렸다. 이제 내 차례다. 유서는 거기서 끝이었어요. 혹시 강민혁 씨 사고랑 관련이... 증거 불충분입니다. 정황상 의심되지만 물증이 없어요. 형사들이 나갔습니다. 나는 혼자 남았죠. 한쪽 다리 없이. 그리고 웃었습니다. 슬픔도 분노도 아닌 뭔가 더 깊은 감정이 치밀었어요. 미련, 집착, 그리고 사랑.
그날 밤 꿈을 꿨습니다. 윤미가 나타났어요. 붉은 드레스를 입고 천천히 내게 다가왔죠. 얼굴은 창백했고 입술은 새빨갰습니다.
그녀가 내 침대 옆에 섰어요.
선우 씨,
윤미야.
이제 내 차례예요.
그녀가 내 손을 잡았습니다. 차가웠어요.
우리 다음 생엔 좀 덜 아프게 만나요.
윤미야, 제발.
근데 말이에요.
그녀가 웃었어요.
그래도 행복했어요. 당신이랑 있었던 그 석 달이요.
눈물이 났습니다. 나도 행복했어.
알아요.
그녀가 내 뺨에 입을 맞췄어요.
그럼 안녕.
눈을 뜨니 새벽 4시였습니다. 베개가 눈물로 젖어 있었어요. 지금도 가끔 그녀가 보입니다. 꿈속에서. 항상 붉은 드레스를 입고 항상 웃으면서 그리고 속삭이죠.
이제 내 차례예요.
웃긴 건 말이에요. 아직도 그 목소리가 내 심장을 뛰게 만든다는 겁니다. 그렇게 우리의 이야기는 끝났습니다. 아니, 아직 끝나지 않았을지도 모르죠. 그녀가 어딘가에서 아직도 지켜보고 있을지 모르니까. 지금도 창밖을 보면 가끔 그녀가 서 있는 것 같습니다. 붉은 드레스를 입고 나를 보며 웃고 있는 그녀의 마지막 복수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